수마트라의 시나붕 화산이 어제 폭발했다는 얘기를 듣고 급하게 토바 호수를 떠났어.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의 또 다른 화산 시나붕은 400년간 잠들어 있었던 놈이야. 그런 놈이 2010년에 다시 분출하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어.
1차선 수준에 날씨 변덕이 되게 심하다 맞지?
열대지역답게 날씨 변덕이 꽤 심하네. 변덕균 줄. 괜히 그렇게 느껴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시나붕이 가까워질수록 하늘이 뿌얘지는 것 같아. 기사 아저씨가 자기는 더 이상 못 간대. 시나붕 화산이 무섭다고 우리를 내팽개쳐두고 그냥 떠나버렸어.
어제 터졌대잖아 시나붕이. 날씨가 그냥 와 흐린 거 이거 다 전체가 흐린 게 그냥 에어로졸 아니야 이거? Hi, hello.
하는 수 없이 우린 다른 운전기사를 찾아야 했어. 이 아저씨도 바로 앞까지는 못 간대서 그럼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가기로 합의를 봤어. 우리도 죽고 싶진 않으니까.
저 뒤에 있는 거는 형 연기 아니에요?
저게 바로 화산의 가스.
형 지금 계속 날려요.
뭐가?
이거 보세요 형. 제 옷, 제 옷, 제 옷.
어?
제 옷.
오, 야, 야,
오, 와.
쟤가 묻었네.
제가 날리네.
날라다녀. 쟤 날라다녀요.
애쉬가 완전히 전체가 애쉬가 덮였잖아. 왜냐면 이게요, 어제 터졌어.
이거 봐봐, 봐, 애쉬들
어제 터져가지고 지금 전체가 잿빛이잖아. 여기 파리 그냥 파리 천국 됐어 여기.
아, 파리 천국.
이거 파리놈들이 화산에서 도망치려고 무임승차했네. 잠깐 내린 건데 신발이 회색됐어. 방송국 취재 차량마저 떠나는 상황이네. 야야, 이거 봐봐. 여기 완전히 그냥 자욱해.
야 봐봐, 이거 봤어? 해골 마크? 어디요? 아, 여기 가면 뒤진다고야. 해골 해놨잖아. 아.
This is connected with this.
형, 그러니까요.
이 바지 봐봐, 씨.
걸을 때마다 다 묻어.
와, 애쉬가 그냥 바지 같은데.
옷 버려야겠어요.
안 돼, 이거. 이놈 장난 아니다.
계속 그 화산재 알갱이도 날리고 사실 지금 목 아프고 머리 아프고 살짝 옷 그냥 다 화산.
너무 깨끗하잖아. 이거 어디 몸살였네. 몸살인 놈이고. 애쉬가 그냥 다 묻어가지고.
카메라에도 계속 쌓여요 지금. 고장나겠어요 카메라.
애쉬비야, 애쉬비.
누구예요 애쉬비?
몰라. 애시리, 애시리.
아, 이게 보여요 눈으로 날리는 게.
목이 아파. 완전히 재로 덮여버렸어 village가.
Saya hubungi semalam sama Pak Senegal. Udah nggak bisa nolak lagi lah, udah apa lambat aku di kantor. Udah janji pula aku bilang bisa semalam kan.
지구 전체에서 화산이 제일 많은 나라가 바로 어디냐면 인도네시아 저펜이라고. 그중에 바로 우리 인도네시아 더 야만스럽고 더 야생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한 이곳에 온 거야. 그래서
목이 아파요. 약간 머리도 아픈 것 같고 진짜로.
완전히 다 재로 덮여있다고 이 전체가. 이게 왜 중요한지 알아요? 어제 터졌어. 어제 터져가지고 어제는 안 죽었는데 2달 전에 터졌을 때는 6명이 죽었다고.
과거의 화산 토바가 푸른 빛이라면 현재의 화산 시나붕은 회색빛이야. 여기에 비하면 서울의 뿌연 대기는 차라리 축복이야. 죽음의 안개가 지역 전체를 뒤덮고 있어. 지역의 대부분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지만 일부는 여전히 남아서 부디 재앙을 거두어 달라 신에게 기도하고 있어. 그들은 여전히 화산의 재앙이 신의 섭리라고 생각하는가 봐.
화산이라는 것은 딱 간단하게 얘기하면 맨날 우리 막 골치 아프잖아, 뭐가 뭔지. 근데 화산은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어. 뭐냐면 바로 여드름이다. 여드름을 보면 돼. 지가 표면에 지질 같은 게 쌓이는 거야. 그냥 더러운 노폐물도 쌓였다가 어디 구멍 찾아가지고 모공으로 퐁 올라오는 게 여드름이야. 그래서 산 생기고 화산이 생기고 화산 폭발은 그게 여드름 짜는 거야. 찍 짜가지고 쭉 올라오는 거야.
화산의 사정권 안에 들어가면 그 어떤 생명체도 무사할 수가 없어. 이미 용암이 도달하기 전에 화쇄류가 모든 걸 집어삼켜버려. 이 800도가 넘는 빛을 내는 구름은 모든 걸 태워버리는 동시에 질식시켜버려.
세계적인 화산학자들의 평균 연령이 보다 젊은 이유가 화산의 위험성을 또다시 상기시켜줘. 많은 젊은 화산학자들은 그 전문 지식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목숨을 잃게 되는 경우가 꽤 많거든. 시나붕의 2014년 분출로 인근지대 10,000명의 주민이 이 지역을 떠나버렸어. 이곳은 그때 버려져 유령마을이 되어버렸지. 시간이 정지된 이 회색의 지역에선 어떠한 희망도 보이지 않는 것 같아. 화산지대에는 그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끈질기게 생명체들이 모이고 마을이 생겨나. 화산의 분화는 사정권 내의 모든 생명을 쓸어가 버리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꽃이 피어나. 화산 폭발로 분출된 애쉬와 용암이 철, 인, 마그네슘 등이 풍부한 기름진 토양의 원인이 되기 때문이야. 잿빛의 땅에 초록이 덮이면 다시금 사람들은 분주하게 집을 짓기 시작할 거야. 우리는 토바에서 거대한 화산의 화석을 마주했고 이곳 시나붕에선 기지개를 펴고 있는 폭주 직전의 야수를 만났어. 그렇다면 역사시대 화산과 인간과 문명의 관계를 가장 잘 보여주는 곳은 어디일까? 이제 우리는 유럽의 피자 가게로 소문난 그곳으로 가야 돼.